유진로봇에서 지능형 내비게이션 성능을 갖춘 친환경 로봇 청소기 아이클레보 아르떼 이 종을 출시했습니다. 혁신적인 첨단 기술을 결합한 아이클레보 아르떼는 강력해진 흡입력에 스마트 비전 매핑 방식, 총 열다섯 개 센서를 이용한 첨단 장애물 인식 기능 등을 갖춰 미세먼지와 물걸레 청소까지 집안의 구석구석 꼼꼼한 청소가 가능합니다. 특히 이 제품은 문턱 성능을 현재 로봇 청소기 중 가장 높은 이 센티미터까지 강화해 카펫이나 러그 등까지 넘어다닐 수도 있고, 제품 두께 역시 슬림한 팔 점 구 센티미터로 침대나 소파 밑에도 자유자재로 드나들며 공간 청소를 해줄 수 있습니다. 또한 헤파필터를 통해 유해한 미세먼지가 배출되는 것을 차단해주며 친환경 고효율 리튬이온 배터리를 장착해 백육십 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외에도 무상 보증 서비스 기간도 기존 일 년에서 이 년까지 연장돼 사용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